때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과 소련은 쿠바에서의 영향력을 두고 계속해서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쿠바는 바티스타 독재 정부가 미국의 지원을 등에 업고 강압적인 통치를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이러한 억압에 대해 쿠바 시민들의 불만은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천구백오십삼 년 쿠바에서 피델 카스트로를 필두로 한 사회주의 혁명 세력이 대대적인 봉기를 일으킵니다. 이후 정부군과 혁명군 사이에 수년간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이러한 반란 끝에 결국 바티스타 독재 정권이 혁명 세력에 의해 무너지게 됩니다. 이 같은 반정부, 반미국 쿠바 혁명에 크게 당황한 미국 정부는 친미 정부의 유지를 위해서 카스트로 정부를 전복시킬 준비를 이어가기 시작합니다. 같은 시기 영국, 그레빌 윈이라고 하는 한 평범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노팅엄 대학교 전기공학과를 나왔던 윈은 졸업 이후 여러 산업공학 제품들을 판매하는 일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정말 정치와는 전혀 상관없던 일반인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평범한 일반인이 어느 날 영국 정보국인 엠아이식스의 시야에 포착되게 됩니다. 당시 그레빌 윈은 제품 판매와 수출 컨설팅을 위해 소련을 포함한 동유럽 국가들에 자주 오가곤 했었는데, 엠아이식스에게는 이렇게 소련을 오갈 명분이 충분했던 윈이 최적의 스파이 후보로서 여겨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엠아이식스와 씨아이에이는 그레빌 윈에게 소련을 오가며 기밀 문서를 옮겨달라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This is unexpected. I can't believe I'm actually having lunch with spies. I'm just a salesman.
Exactly. You're a civilian, so the K G B won't be watching.
What do you want me to do?
그리고 이 같은 제안을 받은 그레빌 윈은 고민 끝에 스파이 역할을 하겠다고 대답합니다. 그렇게 천구백육십 년 십일월 평범한 사업가였던 그레빌 윈은 이제 냉전기 소련을 오가며 비밀 문건을 옮기는 스파이가 되었습니다. 이후 그레빌 윈은 사업이라는 명분을 내세우며 평소처럼 소련의 모스크바로 향합니다. 한편 모스크바에서는 올레그 펜코프스키 대령이라는 소련 정보국의 고위급 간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소련의 억압적 체제에 환멸을 느끼고 있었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자 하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던 그는 미국과 영국에 접촉해야겠다는 결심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게 펜코프스키는 모스크바에 있던 미국 대학생들이나 사업가들에게 계속해서 명함을 뿌리며 씨아이에이 혹은 엠아이식스와의 접촉을 시도합니다. 이로 인해 엠아이식스와 씨아이에이는 펜코프스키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이렇게 그들 간의 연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모스크바에 가게 된 그레빌 윈은 펜코프스키 대령과 접촉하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그에게 정보를 받아 전달자 역할을 수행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펜코프스키는 윈에게 소련의 극비 자료들을 전달하기 시작했고, 윈은 정보를 받은 뒤 영국으로 돌아와 엠아이식스에게 정보를 싹 다 넘겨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일을 진행하면서 둘의 사이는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둘은 함께 일하면서 같이 밥도 먹고 차도 한잔하고 나중에는 나이트클럽까지 같이 가면서 비밀을 공유하는 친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쿠바의 친미정권 수립을 꾀하던 미국 씨아이에이는 쿠바인 망명군 천사백여 명을 훈련시켜 쿠바의 피그스만을 기습적으로 침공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하필 이들의 침공은 이미 쿠바 및 소련 측이 유출되어 있던 상태였으며 미국 측 망명군들은 소련군의 훈련을 받은 쿠바군에 의해 대대적으로 격퇴당하며 백여 명의 사상자와 천여 명의 인질을 낳는 막대한 피해를 겪게 됩니다. 이러한 사건은 쿠바가 소련 측에 더욱더 의존하는 결과를 자아냈으며 소련은 이를 계기로 쿠바에 더욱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명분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소련은 쿠바를 미국으로부터 보호하겠다는 명목으로 군사교관, 탱크, 대포, 전투기 등 미국의 코앞에 재래식 전력을 배치하기 시작하였으며 쿠바 또한 이를 적극 받아들이면서 더 많은 무기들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한편 소련은 같은 해 동베를린과 서베를린 간의 왕래를 차단하는 베를린 장벽을 설치함으로써 양 진영 간의 갈등을 고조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천구백육십 년대에 접어들며 미국과 소련의 갈등의 골은 점점 더 깊어져가고 있었으며 양측 어느 누가 방아쇠를 당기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위기의 그림자가 드리우던 상황 속에서 소련의 서기장 흐루쇼프는 미국으로부터 쿠바를 지켜내야만 이후 주변 남미 지역 국가들까지 차근차근 사회주의 진영으로 끌어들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었고, 이러한 판단은 소련으로 하여금 더욱 공격적인 행위를 하도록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 속에서 미국과 소련을 전쟁의 위기에 빠뜨린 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소련은 여전히 미국에 비해 아이씨비엠, 아이알비엠, 폭격기의 수 등등 모든 핵전력에서 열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미국은 이곳 소련의 턱밑은 터키에까지 핵미사일을 배치하여 소련을 공세적으로 압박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소련은 이러한 전략적 열세 속에서 미국과의 경쟁에서 다시 우위를 점하기 위해 행동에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소련은 자신들의 전략 핵미사일을 미국의 턱 밑인 쿠바에 배치하기로 결정 내립니다. 당시 소련은 자신들이 쿠바에 미사일을 배치할 경우 우선 미국의 쿠바 침공을 억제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아이씨비엠과 아이알비엠 영역에서 미국의 열세인 부분을 보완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당시 서기장이었던 흐루쇼프는 이러한 도발적 행동이 소련 내부적으로도 정치적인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소련의 계획에 대해 쿠바의 카스트로 정부는 처음에는 반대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당연하게도 소련의 계획은 쿠바 입장에서 소련이 자국의 영토에 핵미사일을 박아놔 미국의 총알받이를 시키려는 의도로밖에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련은 오히려 미국이 알기 전에 핵무기를 배치해야만 미국이 함부로 간섭과 침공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계속해서 설득을 시도했고, 결국 쿠바는 소련의 설득에 넘어가 미사일 설치에 동의하기로 합니다. 쿠바의 동의가 떨어지기 무섭게 소련은 핵무기를 비롯하여 재래식 무기와 사만에 달하는 소련군까지 대대적으로 쿠바에 배치시키기에 이릅니다. 이렇게 미국의 앞마당에 그들 본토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대량 살상 무기들이 미국의 본진을 겨누기 시작한 것입니다. 당시 미국은 소련의 대대적인 수송작전에 전혀 낌새도 느끼지 못했으며 심지어 이후 소련의 무기들이 지속적으로 쿠바로 들어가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간 이후에도 케네디는 그것이 자신들을 괴멸시킬 수 있는 핵무기일 것이라는 예측은 전혀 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한편 천구백육십이 년 윈과 펜코프스키는 계속해서 정보 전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는데 당시 정보에 담긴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쿠바에 배치된 미사일 사진, 그리고 그것이 미국을 겨냥하는 미사일이라는 사실, 삼백 명에 달하는 동구권 스파이들의 이름과 사진, 소련의 무기와 병력 현황, 그리고 쿠바에 주둔한 소련군 측 지형이 전쟁을 치르기 적합하지 않다는 사실까지 펜코프스키는 미국이 알아선 안 되는 소련의 주요 기밀들을 대거 담아와 윈에게 전부 넘겨다 주었습니다. 윈은 이러한 주요 정보를 엠아이식스에 모두 전달하였고, 덕분에 미국은 기존까지 명확히 알 수 없었던 소련의 전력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었으며 쿠바에 얼마나 많은 미사일이 배치되고 있는지까지도 파악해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첩보 덕분에 미국은 건네받은 사진 속 쿠바 지역으로 정찰기를 보내 소련군 미사일 기지의 정확한 사진까지 찍어낼 수 있었습니다. 케네디는 쿠바에 미국을 겨냥하는 핵미사일이 배치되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기겁하며 즉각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소집하였고 뒤늦게 후속 조치를 마련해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약 일주일간의 회의 결과 케네디는 소련의 쿠바 전략무기 배치를 규탄하며 이와 같은 소련의 위협적 행위에 대해 해상 봉쇄라는 강경책으로 대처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내부적으로도 소련이 물러서지 않을 경우 후속 조치로서 물리적 공습까지 감행할 수 있다는 의견까지 내놓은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구백육십이 년 벌어졌던 미국과 소련 간 쿠바 미사일 위기입니다. 이렇게 서로가 물러서지 않는다면 위기가 전쟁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더 이상 소련이 군수물자를 수송하지 못하도록 백팔십삼 척의 함정과 천백구십 대 군용기를 동원시켜 쿠바로 가는 소련 선박에 대한 해상 봉쇄를 단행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미국의 조치에 분노한 소련은 미국의 해상 봉쇄에 대항하여 바르샤바 조약군 전군이 즉각 전투태세를 갖추도록 명령하였고, 미국이 해상 봉쇄를 감행하는 것은 국제법을 위반하는 해적 행위이다. 우리의 목적은 미국의 침공에 대비하여 쿠바를 지키기 위한 것일 뿐이다. 그 외에 어떠한 목적도 가지고 있지 않다. 라고 강력하게 대응하였습니다. 물론 실제로 미국을 옥죄려는 목적은 있었지만 말입니다. 소련은 또한 미국이 쿠바 침공을 감행할 것을 우려하며 핵무기의 실제 사용까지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쿠바 미사일 배치 이후 미국과 소련은 서로 결코 물러설 수 없는 극한의 치킨 게임으로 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허세를 부리던 미소 양측도 실제 전쟁이라는 결과물에 대해서만큼은 극도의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서로를 파멸로 이끌어가던 일촉즉발의 상황 속에서 양국은 핵전쟁을 피하기 위해 협상을 제안하게 됩니다. 아무리 서로가 서로를 향해 주요 도시들을 미사일로 정조준하고 있었다지만 그 누구도 결코 핵버튼을 누를 배짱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위기 속에서 실제로 핵미사일이 발사될 뻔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미국은 쿠바 미사일 기지를 염탐하기 위해 정찰 비행기 한 대를 출격시킵니다. 당시 소련 수뇌부는 정찰기에 대한 격침 금지 명령을 하달하였으나 통신수단이 제대로 발전하지 않은 당시 명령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고 쿠바 내 소련군은 그대로 정찰기 미사일을 꽂아버립니다. 이렇게 일촉즉발의 위기가 발생하던 같은 날 미국 해군은 잠수함의 신호 전달을 위해 해상에서 훈련용 어뢰를 쏘아 올립니다. 그런데 이 어뢰가 하필이면 소련 핵잠수함을 명중시키고 만 것이었습니다. 깊은 바다에서 어뢰 공격을 당한 핵잠수함 내 소련군은 기어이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미군을 향한 핵어뢰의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이러한 결정 과정에서 세 명의 지휘관 중 함장과 정치장교가 발사를 승인하였고 마지막 부함장의 결단만이 남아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부함장인 바실리 아르히포프는 깊은 바닷속에서 핵무기 발사 결정을 위한 고민과 고민을 이어간 끝에 일생일대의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반대하겠습니다. 그의 마지막 결정으로 핵무기 발사는 취소되었고 양국은 멍청한 실수로 비롯된 전쟁 위기를 간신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거치며 양국은 결국 최종적인 협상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수뇌부 간 회담 끝에 미국은 소련이 쿠바에서 미사일을 철수할 경우 터키 및 이탈리아의 미사일을 철수하겠다고 약속하였고 쿠바에 대한 해상 봉쇄는 물론 침공 또한 포기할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소련은 이에 대해 쿠바 내 탄도미사일을 철수할 것을 공개적으로 선언하였으며 자신들 또한 쿠바에 대한 군사적 개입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결국 미국보다 소련이 먼저 미사일을 철수시켰으며 미국 또한 마찬가지로 약속을 지켜 터키 내 핵미사일을 철수시키게 됩니다. 인류가 멸망할 뻔했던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을 무사히 넘기며 양국은 다시는 이와 같은 위기를 반복하지 않도록 상호 소통을 강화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핵으로 인한 멸망 직전까지 경험한 양국은 서로 간의 대립이 얼마나 위험한지 깨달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꼬리가 길면 밟히듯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쿠바 미사일 위기가 마무리되어갈 무렵 펜코프스키의 행적이 동료 소련 스파이에게 덜미를 잡히고 맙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케이지비 요원은 윈과 펜코프스키를 끈질기게 미행하였고 결국 둘은 스파이 혐의로 체포되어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이렇게 케이지비에 체포된 둘은 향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펜코프스키와 그레빌 윈 둘은 모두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올해 사월 이십팔일 개봉 예정인 더 스파이는 이처럼 미소냉전 시기 평범한 사업가가 스파이로 발탁되어 소련을 오갔던 실제 이야기를 다룹니다. 왼쪽이 배우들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이 그레빌 윈이 활동했던 시기 실제 인물들의 모습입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가 진행되던 당시의 시대상과 그레빌 윈, 올레그 펜코프스키 간의 우정이 영화 속에서 어떤 식으로 표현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곧 개봉하는 영화 더 스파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What do you want me to do?
You'll just be a courier.
Just a courier for Russian secret.
Every Russian is an eye of the state.
What if I get caught? They'd execute me, correct? Time where Russia and America are on the brink of nuclear war.